긍정의 힘, 생각이 바뀌면 인생이 달라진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을 가장 조용히 그러나 가장 깊게 변화시키는 힘, 바로 긍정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왜 내 인생은 늘 힘들기만 할까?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하겠어? 하지만 여러분, 그 생각이, 그 말이, 그 태도가 당신의 삶을 진짜 현실로 만들어갑니다.
긍정은 상황을 바꾸지 않지만 해석을 바꿉니다.
비가 오는 날 누군가는 짜증나는 날씨라고 말하고 또 누군가는 마음을 씻어주는 고마운 비라고 말합니다. 같은 날, 같은 비인데 삶의 기분은 전혀 달라지죠. 결국 우리 인생을 결정짓는 건 무슨 일이 있었는가가 아니라 그 일을 어떻게 바라보았는가입니다.
한마디 말이 인생을 살립니다.
제가 병원에서 만난 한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은퇴하고 나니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집에 있어도 말 한마디 나누는 사람이 없어요.
그때 제가 조용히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지금 이 자리에서 저와 이렇게 이야기 나누고 계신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소중한 존재세요. 그 말을 들은 어르신은 눈시울을 붉히시며 이렇게 답하셨죠.
그렇게 말해준 사람 선생님이 처음이에요.
생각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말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결국 인생이 바뀝니다.
지금부터라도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도 잘 해낼 거야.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내 삶에도 아직 가능성이 있어. 그 작고도 단단한 긍정의 한마디가 당신의 하루를, 한 달을, 그리고 남은 삶 전체를 따뜻하게 밝혀줄 겁니다.
긍정은 늦지 않습니다.
긍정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열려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어땠든 오늘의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내일의 나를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긍정적인 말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찾아주신 여러분께 따뜻한 응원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삶에도 밝은 햇살이 비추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 한편의 작은 위로가 되었길 소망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